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야, 잠깐만. 야. 아, 이거 아침부터 이거 땅바닥 바닥 박박 길게 만드네 이거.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 빠바밤. 안녕하세요, 국민배스의 국민배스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필드로 나왔습니다. 필드로 나왔는데 오늘 나온 필드는 전북 군산에 위치한 옥구지입니다. 옥구지. 아, 조행기가 좀 많이 늦었죠? 저번 주에 낚시를 했는데 꽝 쳤습니다. 저번 주에 완전히 똥바람에 결빙에 이 두 새끼들이 방해를 하니까 와, 이거 못 이기겠대. 옷 당하겠더라고 이거. 완전히 멘탈만 털털 털리고 하루 종일 필드 어마무시하게 돌아다녔는데 제 입에서 욕이 진짜 아주 그냥 웬만해서는 아, 그래도 이제 이쯤 되면은 이제 꽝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아니, 이건 욕을 얼마나 처했길래 이건 욕 걸러내니까는 영상이 없네. 그렇다고 다 그냥 음속으로 해갖고 그냥 나갈 수도 없는 일이고, 참나 아주 그냥 욕을 아주 미친놈이 아주 그냥 어떻게 욕을 아주 그냥 찰지게 하는데 아주 그냥 맛집인 줄 알았네 아주. 아, 어쨌든 간에 저번 주는 진짜 장렬하게 꽝으로 전사를 하고, 이번 주는 원래 낚시를 갈 수 있는 그런 주가 아닌데, 저번 주에 꽝을 치고 집에 들어와서 그 똥바람에 얼굴 시뻘개져 갖고 거실 소파 4시 방향에 찌그러져 앉아 있는 상태로 우울증 걸리기 딱 5분 전 얼굴 표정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 보다 못한 우리 마누라께서 넓으신, 아주 넓으신 아양으로 이번 주도 낚시를 허락을 해줬습니다. 아주 마누라 하나는 잘 만났어. 아주 잘 만났어. 우리 마누라께서 이제 저러고 있다가 이제 아, 저러고 있다가 곧 죽겠구나 이랬던 거지. 어쨌든 그렇게 해서 다시 낚시를 왔습니다. 낚시를 왔는데 왜 갑자기 전북이냐. 원래 충남으로 또 이제 필드를 많이 알아보고 아, 바닥이네. 아, 저번 주 깡 쳤더니 왜 하필 전북 옥구지냐. 지금 이제 많이 이제 날씨가 거의 이제 완전히 봄 날씨랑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아직은 수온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가 않은 상태라고 판단을 하고, 강계보다 저수지권이 수온이 다른 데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 있지 않았을까 라는 판단 하에 일단 저수지 쪽을 이제 알아보고 있었는데, 낮은 수심의 큰 저수지가 아닌 작은 소류지 쪽으로 이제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제 옥구지를 봤는데 다른 저수지에 비해서 일단은 수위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였고, 그리고 이 옥구지가 바닥 지형이 평지형 저수지다 보니까 수심도 낮고 작은 사이즈의 저수지는 아니지만 바닥 지형이 굴곡이 없고 그냥 평평한 데다가 수심도 낮고, 그래서 다른 데에 비해서 약간 수온이 조금 더 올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옥구지로 선택을 했는데 수온이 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장화를 신은 상태에서 발에 담그고 있는데, 발에 담그고 있는 게 아니라 물에 담그고 있는 거지. 본격적으로 저번 주에 꽝을 많이 하기 위해서 자, 열심히 한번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일단 열심히 열심히 낚시를 해서 배스를 잡아서 영상 업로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과 좋아요. 가자!
자, 해야 빨리 떠라, 빨리. 지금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잡고 빨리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제 옥구지에서 파출소 포인트라고 좀 유명한 포인트예요. 이제 옥구지 자체가 개체수가 엄청 많은데 굳이 이쪽으로 온 이유가 베이트 피시들을 불법적으로 많이 처먹은 양아치 배스들을 파출소 앞에다가 이제 검거해 놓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파출소 앞을 선택을 했습니다. What the fuck? 오! 입줄 들었었는데 아니구나? 아, 등에 걸린 거구나. 저 검은 건지 뭔지 지금 저쪽에서 이렇게 한 번씩 치긴 치는데 뭐 많이 작니 너네? 너네 많이 작아? 아, 후킹이 안 됐어. 와, 팍 먹고 가네. 먹었어. 먹었어, 물었어. 자치야, 자치. 오, 그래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래도 좀 아깝지만 아까 걸 잡았어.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새끼야. 짜치 나이스. <laughs> 뉴슬란 minnow로 몇 번 더 해보고 장소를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치기만 하고 왜 못 먹냐고. 어디를 치는 거야 도대체가? 어? 아니 바늘이 저렇게 세 개나 달려있는데 그걸 피해서 친다고? 건드리긴 건드린 것 같은데 먹질 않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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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이런 사이즈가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참, 아 뜨거. 어씨 깜짝아. 아니 이런 놈들이 있는데 왜 그렇게 입질이 거지 같냐고. 이씨, 못된 게만 배워 처먹어갖고. 이씨. 전라도 배스면 전라도 배스답게 처먹어야지. 일로와 너. 너 좀 맴매 좀 해야겠다 오늘. 일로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니 2자 후반? 아니 이 정도면 그래도 아 좀 시원하게 먹어줄만 하잖아 너. 못된 놈만 배워갖고 이거 허해갖고 아주 그냥, 응? 양아치 마냥. 에휴, 꼬리 펴 이 자식아. 나이스. 제가 감았는데 이게 뭐 치고 간 게 아니라 물고 그냥 가만히 있었나봐. 그냥 가만히 있는데 뭔가 묵직해서 그냥 했는데 이렇게 됐네. 니네들의 입질이 그렇다. 이렇게 알았어. 니네들이 그렇게 나온다면 알았어. 어떤 타이밍에 후킹을 할지 하는지 알았다.